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제가 High-dimensional Data Visualization이라는 주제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소프트웨어 융합대학의 조재민 교수이고요. 저는 정보시각화와 그리고 인간 컴퓨터 상호작용 또는 HCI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정보시각화라는 주제를 가지고 왔는데 아마 AI colloquium이라서 이게 AI와 정보시각화가 어떻게 관련이 되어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서 잠깐 제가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정보시각화 분야에서는 데이터가 주어졌을 때 인간이 이 데이터를 어떻게 탐색을 하고 이해할 수 있을까? 결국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감각기관이 오감밖에 없기 때문에 이 중에서 대역폭이 가장 큰 시각을 사용하게 되는데, 그러면 데이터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시각화를 시켜서 인간이 이걸 이해하고 상호작용할 수 있을까, 있게 할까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InfoVis reference model을 제가 가져왔는데 간단하게 정보시각화 시스템은 정보시각화 시스템에서 일어난 일들을 요약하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transform을 통해서 데이터 테이블로 바뀌고 거기서 visual structure를 찾아내고 그것을 종합해서 view로 만든 다음에 이것을 사용자에게 보여주게 되는데, 중요한 점은 저희가 이 시스템의 목표가 하나의 static한 이미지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이 중간 각 과정에 interactive하게 개입해서 본인이 원하는 그런 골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런 질의를 할 수 있도록 그런 유연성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CNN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시각화하는 그런 시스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정보시각화 분야에서 굉장히 인공지능 모델을 학습시키는데 필요한, 그리고 그 결과물에 대한 시각적 분석을 하기 위한 연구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인공지능 모델 하나 만들면 입력이 있을 테고, 그 입력에 대한 분포도 궁금할 테고, 그리고 아키텍처가 어떻게 구성되는지도 궁금할 테고, 그리고 학습을 하게 되면 실제로 어떤 가중치가 학습되는지, 그리고 학습에서 발생한 그런 로그들이 제대로 나오고 있는지, 학습이 끝나고 나면은 뭐 만들어진 그런 인공지능 모델이 잘 동작하는지, 뭐 bias 돼 있거나 unfair하지 않은지, 아니면 입력이 만들어진 모델이 어떤 출력을 만들었는데 이게 입력이 어떤 부분 때문에 이런 출력이 만들어졌고 어떻게 이게 동작하는지, 이런 다양한 질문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시각적인 인터페이스를 통해 가지고 이거를 질문에 대한 답을 찾고자 합니다. 뭐 아니면 이렇게 대용량 데이터를, 인공지능 학습에 필요한 데이터들이 굉장히 대용량이기 때문에 이런 걸 탐색하는 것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세 가지 논문을 가져왔는데요. 첫 번째, 두 번째 논문은 저번 주에 열렸어요. 저번 주에 열린 IEEE Vis에서 발표된 논문이고, 마지막 논문은 제가 작년에 저널에 발표한 논문입니다. 간단하게 기술적인 부분은 최소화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먼저 이 논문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High-dimensional Data Visualization이 뭔지를 먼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인공지능에서 사용하는 데이터 그리고 그 모델 자체도 굉장히 dimensionality가 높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입력 이미지가 뭐 200 by 200의 RGB 이미지라고 한다 그러면 3차원, 그러니까 세 개의 결국 그 차원의 개수를 따져보면은 200 곱하기 200 곱하기 3이 될 테니까 굉장히 고차원 데이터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 모델에서 중간에 만들어내는 feature vector들도 대부분 다 굉장히 몇천 차원 이상의 그런 고차원 데이터가 되게 됩니다. 결국은 근데 인간이 이런 고차원 데이터를 머릿속으로 상상하는 것이 힘들기 때문에 이것을 2차원으로 차원 축소를 시키고 2차원에서 보이는 그 분포를 가지고 이 고차원의 데이터를 이해하는데 사용하겠다는 거죠. 그러려 그러면 고차원의 데이터를 2차원 내려야 되는데 그때 사용되는 알고리즘들을 이제 dimensionality reduction 알고리즘이라고 부릅니다. 굉장히 많은 알고리즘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알고리즘의 목표는 이제 저차원상에서의 그 점들이 고차원상의 점들이 저차원 이렇게 매핑이 될 텐데 그냥 랜덤하게 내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고차원에서 가까운 점들은 저차원에서 가깝게 내리고 싶고 고차원에서 먼 점들은 저차원에서 더 멀게 내리고 싶은 거죠. 그래서 그 topology를 유지한 채로 내리고 싶은데 정보의 손실은 불가피합니다. 왜냐하면 고차원상에서의 자유도가 훨씬 높기 때문에 공간을 압축하다 보니까 당연히 멀리 있는 점들도 가깝게 배치가 되고 가까이 있는 점들도 멀리 떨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요거를 최소화해서 최소화하는 그런 알고리즘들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PCA나 autoencoder나 뭐 TSNE나 UMAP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TSNE가 이제까지 가장 많이 사용되는 알고리즘이라고 생각되고요. 그리고 UMAP이 이제 최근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알고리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관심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데이터 UMAP을 적용해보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네, 그래서 TSNE 같은 경우에는 간략하게 어떻게 동작을 하냐면 original space에서 고차원 데이터들이 이렇게 분포를 하고 이거를 이제 2차원으로 내리고 싶은데 지금은 제가 이게 슬라이드이기 때문에 2차원에 둘 다 내려져 있지만 실제로 original space는 굉장히 차원이 높습니다. 그래서 각 점들 간에 이렇게 거리를 모델링을 하고요. 이때 고차원상에서는 normal distribution으로 모델링을 하고 이 projection space, 저차원의 상에서는 T distribution으로 모델링을 합니다. 그리고 그 두 분포 간의 divergence를 구하고 만약에 저희가 그 거리를, 그러니까 projection을 잘 했다 그러면 분포가 비슷하겠죠. 그러면 divergence가 적어질 테니까 요거를 divergence를 적게 만드는 식으로 저차원상의 projection을 optimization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알고리즘으로 뭘 하려고 하냐면 예를 들어서 CNN에 있는 각 layer들이 feature vector를 어떻게 바꾸는지 이해를 해보고 싶어요. 가령 입력 이미지가 n개 주어졌다 그러면 첫 번째 layer를 거치면은 각각의 이미지가 첫 번째 layer가 만들어낸 그런 feature vector로 매핑이 될 텐데 이때는 n개의 feature vector가 나올 거고 그리고 그때 차원은 뭐 예를 들어서 D1개가 되겠죠. D1은 뭐 layer 1에 있는 뉴런 개수가 되겠죠. 그러면 이 분포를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에 이렇게 제가 t-SNE를 가지고 projection을 시켰습니다. 자, 그 다음에 layer 2가 또 transform을 시킬 텐데 이러면 이제 또 n개의 feature vector가 나오는데 이때는 차원이 다르게 되겠죠. 왜냐하면 뉴런의 개수가 달라지니까요. 그래서 또 이거를 이제 scatter plot으로 또 산점도로 그렸습니다. 자, 그러면 요 산점도 둘의 차이를 보면 이게 layer 2가 어떻게 어떤 식으로 이 점들의 분포를 변화시키는지를 저희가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실제로 이걸 해보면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 이게 각각의 layer가 그런 만들어낸 결과들이요. 독자적으로, 그러니까 전혀 dependency가 없게 각자 이렇게 projection이 되기 때문에 이 alignment가 전혀 지켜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아래 빨간색 점들은 이제 특정 그 클래스를 가진 이미지들인데 이것이 여기에 분포하다가 또 그대로 있고 다음에는 또 오른쪽으로 갔다가 위쪽으로 이제 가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이 빨간색 점들의 topology는 변하지 않습니다. t-SNE가 이 중간 이 layer 간의 coherence를 고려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비교하기 어려운 그런 시각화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반면에 저희가 만든 joint t-SNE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빨간색 점은 항상 아래에 이렇게 위치를 해서 이걸 보면은 아, 이 빨간색 점들 간의 그 topology는 크게 변하지 않는구나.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쪽 layer들은 이 빨간 색깔 클러스터의 내부적인 topology를 바꾸지 않는구나 라고 이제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대부분의 dimensional reduction 알고리즘이 하나의 그 고차원 데이터를 하나의 저차원 데이터로 사용하는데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두 개의 데이터를 비교하기 위해서, 두 개의 high dimensional 데이터를 비교하기 위해서 각자 이렇게 dimensional reduction 하게 되면 두 개가 alignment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모두가 달라 보이는 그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두 개의 데이터가 가령 다른 시간에 측정된 어떤 데이터라고 하면은 분명히 변하지 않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변하지 않는 부분은 변하지 않도록 똑같이 보여주고 변한 부분만 다르게 보여주고 싶은 거죠. 그게 이제 저희 연구의 motivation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뭐 간략하게 t-SNE 같은 경우 여기 7개의 노드가 있는데 1, 2, 5번은 바뀌었어요. 근데 3, 4, 5, 6, 7, 8번의 상대적인 topology는 변하지 않고 있어요. 근데 이제 joint t-SNE 같은 경우에는 같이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projection 하는 거에 비해 가지고 t-SNE는 똑같이 유지를 하지만 이 예제 같은 경우에는 오리엔테이션이 달라져서 이게 인간이 눈으로 보기에는 이게 달라 보이는, 굉장히 달라 보이는 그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잠깐만 설명을 드리면 중요한 점은 어떤 두 프레임 간에 각각의 노드의 주변 topology가 얼마나 변했는지를 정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저희는 이제 graph frequency distribution을 썼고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오른쪽에 있는 이런 단위 graphlet들을 각각의 노드마다 몇 개 얼마나 포함되는지 카운트를 세고 그 카운트를 가지고 히스토그램을 만들어서 만약에 그 topology가 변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두 프레임 간에서 이 피처 벡터가 비슷할 테니까 뭐 내적값이 더 커지겠죠. 이걸 가지고 정량화 시킵니다. 그 다음에 이제 TSN의 loss term을 좀 수정을 하는데 제가 TSN 기술적으로 깊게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기존 TSN은 하나의 dataset에 대해서만 그 loss를 계산을 하는데 저희 joint TSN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만들고자 하는 projection, 그 Y의 Y1이라고 표시했습니다. 를 계산을 할 때 이제 기존 이전 프레임의 projection인 Y0까지 계산을 해서 만약에 topology가 유지되는 점들이 있다 그러면은 그 프레임 간에 프레임에서 비슷한 곳으로 projection 시키고 그게 아니면은 loss를 줄이기 위해서 자유롭게 배치될 수 있도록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term을 뭐 gradient 계산해서 요걸 가지고 이제 yi 업데이트를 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하고 하면은 이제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align이 되어 가지고 그 어떻게 이 trans layer들이 이런 변화를 일으키는지 좀 더 확인하기 쉬운 그런 산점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개의 high dimensional dataset이 있을 때 요것들을 비교하기 위한 그런 projection 알고리즘들을 만들었고 이걸 이제 시각화해봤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reliability가 projection reliability를 이제 measure하고 설명하기 위한 그런 알고리즘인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dimensional reduction을 하게 되면은 항상 정보의 손실이 발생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차원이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크게 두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차원상에서는 떨어져 있었어요. 근데 저차원상으로 오면서 이제 공간이 좁아지면서 이제 인접하게 된 거죠. 이거는 이제 저희는 그 false group이라고 불렀고요. 반대로 고차원상에서는 뭉쳐 있었어요. 근데 저차원상으로 오면서 무언가 이제 왜곡이 일어나가지고 떨어지게 되는 거죠. 요거는 저희가 missing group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현상 두 개를 measure할 수 있는 steadiness랑 cohesiveness를 라는 measure를 만드는 것이 이제 이 논문의 연구의 목표였고요. 결과부터 보여드리면은 지금 UMAP이라는 dimensional reduction 알고리즘을 통해 가지고 제가 그 MNIST dataset, 그 10가지 숫자를 손글씨 숫자 dataset을 시각화를 해봤는데 이제 왼쪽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가 흔히 보는 그런 시각화입니다. 그래서 뭐 빨간 색깔 점이라고 하면은 지금 3들의 이미지이기 때문에, 근데 3들의 이미지는 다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 클러스터 이루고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은 저희 measure를 통해 가지고 그린 reliability map인데요. 지금 보시면 초록색과 보라색이 사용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보라 색깔 부분을 보시면 이게 false group이 일어난 부분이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실제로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쪽에 노란 점들과 주황 점들인데 노란 점은 8이고 주황 점들은 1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굉장히 가까워 보이잖아요, 점들이. 그렇지만 이게 false group이라는 겁니다. 고차원상에서 1의 이미지와 8의 이미지는 굉장히 멀리 떨어졌어요. 근데 지금 이 저차원상에서는 왜곡이 일어나가지고 가깝게 배치되었다는 그런 거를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알고리즘 부분은 제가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논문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런 measure를 만들면 좋은 점이 뭐냐면 여러 가지 dimension reduction method들이 있는데 지금 제가 사용하고자 하는 그런 데이터에 어떤 것이 적합한지 정량적으로 비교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데이터의 경우에는 UMAP의 경우에는 두 개의 measure가 뭐 0.8 정도가 됐는데 isomap 같은 경우에는 뭐 0.5, 0.6밖에 안 되니까 이거는 이제 이 데이터를 위해서는 UMAP이 좀 더 좋다는 거를 저희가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isomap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왜곡이 많이 일어난 부분이 있는데요. 지금 여기 좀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뭐 7과 4들의 이미지들의 지금 projection 된 곳에 왜곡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보면 7의 클러스터랑 4의 클러스터가 거의 지금 겹쳐져 있는 형태를 보시게 되는데 이게 알고 보면은 이 projection 알고리즘 만든 그 artifact고 이게 믿을 수 없다는 거죠, 위쪽 부분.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디버깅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 시스템은 이렇게 정적인 이미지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interactive해요. 그래서 지금 여기 같은 이제 LL이라는 알고리즘을 가지고 projection 시켰는데 지금 왼쪽 위에 보시면은 요게 제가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이게 아마 숫자가 주황색이죠. 1, 1, 1입니다. 그래서 1들이 여기 위에 모여 있는데 지금 보면 missing group이 굉장히 많이, 많이 일어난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brushing을 해가지고 보면은 실제로 고차원상에서 이 이미지들과 가까운 이미지들을 빨간 색깔로 강조를 해주거든요. 보시면은 이쪽에 왼쪽에 있는 부분이 빨간 색깔로 강조가 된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4의 이미지들입니다. 그래서 아, 7의 이미지들입니다. 그래서 1과 7은 실제로는 가까운데 실제로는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게 저차원으로 오면서 이게 이렇게 사용을 잘못 시켜서 굉장히 멀리 떨어진 것처럼 보인다라는 걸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실제로도 이게 고차원상에 있으면 이걸 저차원으로 내리게 되면 예를 들어서 뭐 9를 반으로 쪼개가지고 내릴 텐데 그러면은 바로 그 단면에 바로 옆에 있던 점들은 굉장히 가깝잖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펼쳐지면서 실제로 2차원에서 멀리 벌어지는 그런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2차원상의 그 가장자리에 있는 점들은 이제 missing group이 많이 일어난다는 걸 이제 확인할 수 있었고요. 네, 그리고 알고리즘들이 hyper parameter도 가지고 있는데 요거를 optimization 하는데 예를 들어서 TSNN 같은 경우에는 이 perplexity 파라미터의 값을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뭐 1로 했을 때는 measure가 이렇게 됐고 10으로 올리니까 좀 더 좋아졌고요. 100으로 하니까 더 좋아져서 아, 100으로 하는 게 괜찮고 1000으로 하면은 조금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는 너무 크구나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dimension reduction method를 이런 interactive한 탐색에 적용하게 되면은 일어나는 문제가 그 method들의 결과값을 계산하는데 굉장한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냥 데이터가 하나 고정되어 있고 여기서 이걸 projection 시켜주세요 라고 하면은 그냥 시켜놓고 잠깐 쉬었다 오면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제가 데이터를 탐색을 하고 싶은데 질의를 했는데 이 결과가 30분 있다가 온다 그러면은 이게 사용성에 굉장히 큰 문제를 미치게 되겠죠. 그래서 실제로 interactive 시스템에서 그 latency는 굉장히 중요하고요.
근데 이거를 이제 단순화 좀 더 짧게 하게 하려면은 이게 결과가 완성되기 전에 보여줘야 됩니다. 물론 이제 computing power가 굉장히 크면은 모든 게 해결되겠죠. 그렇지만 어쨌든 데이터를 다 처리하고 보여주는 알고리즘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데이터는 커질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기존의 알고리즘 같은 경우에는 이 neighbor computation과 loss optimization을 모두 다 하고 그 결과를 보여줬는데요. 2015년에 나온 논문 같은 경우에는 neighbor computation을 조금 더 근사를 하고 그리고 loss 줄이는 과정이 결국은 iteration을 반복하는 거기 때문에 이 중간중간 결과를 사용자한테 피드백을 줘서 real time처럼 보이게 하자라는 그런 연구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경우에도 역시 neighbor computation이 다 돼야 되기 때문에 latency 문제 있을 수밖에 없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정확도를 희생하더라도 latency를 진짜 많이 줄여보자 라는 목표를 가지고 이 neighbor computation 하는 부분과 loss optimization 하는 부분을 이렇게 interleave하게 계산했습니다. 그래서 neighbor computation 조금 하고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loss optimization 좀 더 하고 다시 neighbor computation 하고, 그러면 이제 빨리 초기 결과를 전달할 수 있겠죠. 만약에 사용자 그게 마음에 들면은 진짜 오래 걸리는 걸 돌려볼 수 있는 거고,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다른 탐색으로 넘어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네, 이 motivation 부분은 제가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래서 기존 알고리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수천 초 이후에 결과가 이렇게 loss가 나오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 제 알고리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거의 즉시 결과가 나오고 이것들이 개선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당연히 이제 모든 걸 이제 차근차근 다 계산하면은 일종의 이제 최저값으로부터 이렇게 쌓아가는 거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도달하는 loss는 당연히 모두를 한 번에 다 계산하고 그 끝에 결과를 보여주는 게 당연히 좋고요. 보면은 이제 최종 loss는 기존 알고리즘보다 좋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사실상 interactive한 시나리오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한계를 극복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알고리즘을 이제 다른 그 dimensional reduction 알고리즘인 그 유명한 UMAP이라는 알고리즘을 적용을 해봤고요. 해보면은 비슷하게 그 latency 단축할 수 있다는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두 가지 알고리즘 다 적용이 가능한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연구하고 있는 부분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이 dimensional reduction 관련해서는 이게 기존에는 이 입력 데이터가 고정이 되어 있고 그 입력 데이터의 차원 간에 차원이 굉장히 많을 텐데 그 차원 간의 그 가중치가 동일하다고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distance를 계산할 때 동일하게 그 distance를 다 뺀 다음에 제곱해서 더하고 있는데요. 근데 요거를 이제 특정 이제 시나리오에서는 이 weight를 실시간으로 바꾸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특정 feature들을 뺐을 때 이게 어떻게 보이는지 보고 아니면 이 feature를 넣었을 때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자, 이런 것들이 시나리오가 가능한데 그럴 경우에는 이제 사용자가 interactive하게 그 weight를 조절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조절할 때마다 계속 계속 새로 계산을 해야 된다 그러면 아까 보셨던 그 수십 분이 걸리는 계산을 계속 해야 되니까 굉장히 불편하겠죠. 그래서 기존에 있던 그 projection result를 가지고 뭔가 잘 알고리즘을 디자인을 하면은 이게 재활용해가지고 좀 더 latency 줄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연구 주제로 연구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AI랑 또 관련된 연구하고 있는 주제 중 하나는 우리가 궁극적으로 정보 시각화에서 하고 싶은 게 뭐냐면 데이터가 주어지면은 자동으로 시각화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럼 저희가 할 일이 없어지겠죠. 근데 이제 이게 굉장히 실제적으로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래서 좀 더 문제를 정의를 해보면, 그러니까 데이터랑 사용자가 수행하고자 하는 task, 뭐 query가 되겠죠. 데이터베이스로 따지면. 이게 주어졌을 때 이것을 도와줄 수 있는 정보 시각화와 그리고 거기에 대한 설명, 이건 이제 text description이 되겠죠. 뭐 natural language일 수도 있고 그게 아니면 좀 더 뭐 정형화된 template일 수도 있겠습니다. 어쨌든 요거를 만들어내는 어떤 모델을 만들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게 되면은 결국은 이게 데이터 task 그리고 그때 그걸 지원하는 visualization과 description의 데이터가 많이 주어지면은 이것도 결국 그 joint probability를 계산하는 거기 때문에 machine learning을 써가지고 모델링 할 수 있다고 보고요. 만약에 이런 모델이 있다고 가정을 하면 예를 들어서 data to viz, 이거는 데이터가 주어졌을 때 visualization을 추천해주는 그런 것도 그런 downstream task도 가능할 거고요. 데이터가 주어졌을 때 description을 만드는 caption generation이나 아니면 텍스트가 주어졌을 때 거기에 해당하는 element를 이미지에서 강조해주는 뭐 그런 linking도 가능할 거고, 그게 아니면 데이터랑 description, 예를 들어서 뭐 야구 데이터와 어떤 팀이 1등이다 라는 캡션이 주어졌을 때 요거 뒷받침할 수 있는 그런 visualization을 만드는 것도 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저희 분야에서도 많이 연구되고 있는 분야인데 저희 연구에서도 역시 저희 연구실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데이터 수집을 하고 모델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제 발표였습니다. 시간이 조금 남았는데 바로 질의응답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여주신 시각화는 주로 2차원으로 보이는데 3차원으로의 시각화도 많이 수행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또한 3차원으로의 시각화를 하게 되면 말씀하신 missing group이나 false group이 나타나는 정도가 달라질 수 있을까요? 굉장히 이제 좋은 질문인 것 같은데요. 일단 질문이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 2차원 시각화를 저희가 많이 쓰는 이유는 우리가 인간의 인지를 여러 심리학 쪽에서 많이 연구를 해보니까 2차원에 대한 인지가 가장 정확하다라는 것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대부분 다 2차원을 쓰는 거고요. 그렇지만 3차원을 시각화도 가능하고 UMAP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3차원으로 시각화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4차원은 이제 이해하기 어렵겠지만요. TensorBoard 여러분들 많이 사용해 보셨을 텐데요. TensorBoard 보시면 t-SNE를 projection을 3차원으로 해가지고 웹에서 볼 수 있는 그런 plugin이 있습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3차원으로 시각화를 하게 되면 당연히 이제 자유도가 하나 올라가기 때문에 missing group과 false group이 줄어들겠죠. 기계적으로는 줄어들겠죠. 그렇지만 어차피 우리가 모니터가 2차원이라 그러면은 그게 또 projection이 된 걸 또 보는 거기 때문에 인간이 실제로 인지하는 데에는 오히려 뭐 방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모니터라는 도구는, 우리가 많이 쓰는 모니터는 그 depth cue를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3차원 상의 그 마지막 차원은 저희가 좀 이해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더 혹시 더 추가적으로 이제 질의하실 부분이 있으면은 저에게 메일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마지막 발표인데요. 자, 다음은 이제 Semi-Supervised Learning and its Limits라는 주제로 이지영 교수님께서 발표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